나고야에서의 이튿날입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후지산 쪽으로 계속 지하철을 타서 이렇게 쭉 한번 옮겨가 볼 건데요. 소도시들, 하마마쓰라든지 시즈오카라든지 이런 소도시들이 있는데 그런 곳들 좀 들리면서 소도시 여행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가는 길도 모르고. 신칸센을 타면 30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하철 타고 타고 이렇게 가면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천천히 여행을 한번 해볼 거기 때문에 지하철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하마마츠 역까지 가보겠습니다.
で運休が発生しております。9時32分発快速の豊橋行き現在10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終点の豊橋です。
토요하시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환승을 한번 해서 하마마츠로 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환승할 겸 맛집이나 관광할 게 있나 좀 찾아봤는데 정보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카레우동 맛집이 하나 있다는데 점심시간에 웨이팅이 너무 길다 해서 거기는 못 가볼 것 같고 그냥 바로 이제 환승을 해서 그냥 하마마츠역으로 가겠습니다. 토요하시역에서 이제 오늘의 도착지인 하마마츠역까지 가는 지하철을 탔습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하철. 제가 여기 맛집을 좀 찾아봤는데 여기가 교자가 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노 부부가 운영하시는 교자 맛집이 있다고 해서 가서 촬영할 수 있으면은 가서 한번 먹으면서 촬영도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식사 가능한가요?
食事は可能ですか？
食事は可能ですか?食事は可能ですか? 가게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일단 일본어밖에 없는데 이게 주문도 했고, 저는 이제 여기 이제 교자랑 볶음밥이 맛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자 볶음밥 한번 먹어보고 음식평을 남기겠습니다.
はい、おじさん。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예, 제가 볶음밥을 시켰는데 햄도 있는 것 같고 파, 이렇게 기름에 볶은 볶음밥이거든요. 계란도 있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파기름에 볶음밥하고 거기에 이제 새우 들어있고 후추 맛도 좀 나는 것 같고.
これとこれとね、それとこれと。じゃあいいよ。うん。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기랑 양배추 소스가 약간 새콤한 소스인데 만두랑 엄청 잘 어울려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はい。
<laughs>
はい、30円です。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실 뭐 할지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왔거든요. 그냥 후지산 가는 중 지나가는 도시여서 왔는데 뭐가 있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이게 영상을 찍을 때는 배낭만 갖고 와야겠어요. 이게 다들 캐리어를 안 들고 오신 이유가 있었어요. 일단 체크인이 5시래요. 그래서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체크인을 좀 할 수 있는지. 체크인이 아니라 가방만 좀 맡길 수 있는지. 아이스 커피.
アイスコーヒー。
はい。
はい。
오늘도 캡슐 호텔인데 들어가서 숙소 리뷰 겸 한번 둘러보고 영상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뭐 잠옷, 수건 깨끗하고 TV도 있고 잠깐 쉬다가 구글 맵도 좀 찾아보고 평점 괜찮은 곳을 하나 찾긴 했거든요. 혼자 그냥 술 한잔 마시고 조용히 들어가겠습니다. 음식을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とか
生ビール。
生ビール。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しかし残り時間はわずか10 分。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ー、残念です。厳しかったですね。厳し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前川さん、攻めの釣りってどういうこと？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400円です。はい、はい。
안녕하세요. <laughs> 네.
あとは美味しいは何だったら美味しい。
맛있어요.
あ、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旅行、네, 旅行、はい。
英語は English。
English, yes.
あ、できる、あ、できる。
아, where are you from?
I'm from Philippines.
Philippines.
Yes.
아,
I've been here for 20 years.
20 years.
20 years.
日本。
Yes.
와.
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生ビールください。外国の人。
韓国人。
あ、韓国。
あ、はい、日本語ちょっとです。
旅行ですか、留学？
はい、旅行。
あ、エビフそんな大きくないけど、この
그 English.
English okay.
아,
Only hearing, <laughs> but not speak.
아, 오케이, 오케이.
20 minutes walk here from here.
아,
Where did you go in this travel?
코리아. 아, 아,
Where are you going to go?
시즈오카, 후지산,
あ
하마마츠, 나고야.
名古屋。
네, はい. 나고야에서 지하철 타고 하마마츠까지 왔습니다.
名古屋から地下鉄に乗って。あ
신칸센 ない。
あ、え
あ
地下鉄だけで行けます？
うん。
Do you know なんて
チャミスル。
참이슬. 아, 참이슬.
Like a チャミスル。
焼酎だよね。
うん、そうそう。焼酎の中の、うん、甘いけど。
Japanese チャミスル。
Japan 참이슬. What?
酒。
사케.
酒。
This one, please. はい。
酒。
사케.
So, are you stay around here?
Stay?
This night.
Tomorrow go to 후지산.
ああ、富士山。はい。
No, 그 Subway.
静岡Station。
はい、静岡 station subway. 후지 station.
Station。
Not
それは楽しい交えて。今日は何かな。
歯には治るかもしれない。
ないか。ああ、遠くから見ます。
はい。
아, 이게
回復するんだね。
So you don't
See ya, see ya. はい。
映ったかと思った。
俺にそのね、塗ってる薬、俺も塗れって言ったけど、ダメだ。
이걸 이렇게
So in your country, what do you say?
이제 어, 짠.
じゃ
짠.
いや、私影が好き
짠.
あ、
だから、書いてほしくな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の辺に模様を描いてさ。
お気に入りの日本食。
いや、そう来てもしょうがないけど、ラストバン持ち 込んだっていいよ。
Your favorite Japanese food.
あー、日本酒。
だから東部を回れ。
日本酒。
日本酒、生ビール。
ラストバンはもうほっといたって大丈夫だよ、セーブ。
生ビール。 <laughs> そうか。
熱い。
暑い。暑い。
今クーラーつけた。
ここね。外が寒いよ。
美味しい。
どう、なんか、
風ある、風。
이자카야에서 한잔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푹 자고 내일 이제 시즈오카로 가서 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즈오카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